자, 여러분, 오늘은 어, 최근 기출 문제들 중에 순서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순서 문제라는 것은 결국 우리 독해의 완성 단계에 해당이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러니 우리가 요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어느 정도가 와 있나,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것이 어느 정도인가를 잘 파악을 해서 단순히 순서 문제뿐만 아니라 영어 공부하는 질이 계속해서 향상이 되는데 활용을 하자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요거 잘 부탁을 드렸는데요. 결국 우리가 이게 기출 문제이기도 하니까 사실 본 문제들이 대부분들이고, 따라서 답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요 어, 예를 들자면 운동선수들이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조금 이제 단계별로 나누어서 연습들을 하고, 그것이 이제 실전에 동시에 활용들이 되도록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일 번 부탁을 드렸는데요. 즉 이건 이제 공부할 때이고, 만약 시험을 볼 때 순서와 답이 잘 안 보인다 라고 하면 뭐 여러분들이 하던 접근법들 가지고 뭐 일단 한다 하더라도 어, 그게 잘 안 보인다라고 하면 이제 작은 어떤 연결고리들을 못 찾아서 틀려, 답을 못 찾을 가능성은 별로 없으니까 일단 한 발 떨어져서 잠시 멈추어서 주제와 요지를 파악을 합니다. 자, 그러니 우리가 어쨌든 뭐 내 머릿속에 하얗게 아무것도 안 남는 게 아니라 뭔가 내용들의 조각들이 있을 텐데, 이것들을 뭐 한 번에 이제 순서까지 찾으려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것이죠. 어쨌든 이런 조각들이 이러이러한 말들이 있으면 그러면 하려는 이야기는 일단 무엇에 관한 것이겠다. 하려는 이야기의 핵심은 음, 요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러면 이제 어, 이런 이야기들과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어 라고 나누어 보는 것이죠. 그래서 같은 이야기들을 묶고 다른 이야기들을 나눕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의미 구조가 쉽다면 한 두 가지 정도로, 뭐 예를 들자면 무엇이 갖는 장점과 무엇이 갖는 단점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한번 나누어 보고, 아, 무엇에 관한 이야기고 요지는 이러한 장점과 있고 이러한 단점이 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면 A는 어디에 해당하는 것이냐, 이건 아무래도 장점 쪽이다. B는 어디에 해당하는 것이냐, 아, 이거는 분명히 단점의 이야기다. C는 어, 요거 어, 잘 읽어보니 정확치는 않지만 그래도 일단 요거는 장점에 관한 이야기인가 보다. 그러면 이제 일단 우리의 뭐 답은 꽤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A, C, B 아니면 이제 B, A, 어, 아, C, A, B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럼 이제 또 이제 주어진 문장과 어느 게 더 잘 이어지느냐, 뭐 B와 어느 게 더 잘 이어지느냐, 이렇게 이제 범위들을 좁혀서 어, 부분 연결들을 또 생각을 해본다면 처음에는 보이지 않았던 그런 힌트들이 이제는 빛을 발휘하게 될 수도 있는 것이지. 자, 그리고 이게 그냥 단순히 순서 문제가 아니라 우리 예를 들어서 객관식 문제들을 틀리는 이유들이 뭐가 있겠어요? 그렇죠? 주관식으로 써라 라고 하면 뭐 틀리는 일들도 있겠지만, 객관식 문제를 틀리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의 내용들은 내가 활용을 못했고 이 부분의 내용만 활용을 해서 답을 찾았더니 어, 틀렸다라고 하더라. 이 얘기가 분명히 있긴 하지만 답은 아니라고 하더라. 이렇게 될 수 있을 테고요. 그래서 결국은 어, 요 내용도 활용하고 요 내용도 활용해서 이 번을 찾아야 그래야 정답이 되더라. 이런 일들이고, 그 다음에 또 빈칸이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느냐에 따라서 또 우리가 찾아야 할 이야기들의 방향이 다르겠죠. 어휘 문제의 답이 여기 들어있느냐 여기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또 역시 밑줄 친 부분의 어휘들이 가져야 할 방향도 달라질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순서 문제들이 우리 독해 실력의 완성 단계, 독해의 완성 단계에 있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 요 두 가지들을 강조하고요. 그 다음에 요 녀석들이 이제 활용이 되는데, 요 녀석들 늘 부탁드린 대로 음, 단순히 어, 부분적 연결들로만 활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용들을 크게 음, 나누는데, 나누기와 묶는 데에도 활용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어, 전체 큰 이야기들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문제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리 이제 순서 문제 그리고 독해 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